그래요. 어, 시구님 없으신가?
이거 나와서 우회전은 엘베 B고, 사고는 문 열린 데 가면 엘베 A, 댕댕이는 사고, 사고 쪽 가면 엘베 A고.
응?
사고 쪽이 어디야? 저기구나. 확인. 슬러.
가드. 에베이 내려와서 우회전 하면은 고입사예요.
실구방이 발전기 두 개예요.
신경 쓰지 마요. 에어락 쪽 가면 고입사.
애들 많아요.
사고 여기 있어. 사고.
좀비 하나 만들었어요.
사고님, 우리 좀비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 죽이는 게 더 중요해요.
아, 네. 근데 너무 빨라가지고 애들.
좌클릭 연타. 아, 사고님 일로 일로.
구일사 들어갔었어요.
안에 들어와요.
애들 다 구일사에 있어요 지금.
댕댕이 들어갈게. 댕댕이 들어갈게.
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문 잠가줘. 이거 문 잠가줘.
열었어요.
지금.
열었대요, 사고님. 자꾸 와요.
좀비 먼저, 좀비 먼저, 좀비 먼저, 좀비 먼저 먼저, 좀비 먼저.
만들어요. 이거 그냥 잠그면 돼서 그냥 다 좀비 만들면
어, 계속 잠궈, 계속 잠궈. 천천히 가봐, 천천히 가봐.
밀게요. 안에 안에 과학자 세 명이야. 과학자만 세 명이야.
좀비 만들게요, 과학자.
확인.
우리
그것도 만들어요. 다 만들 수 있다.
좀비 다 만들어, 좀비 다 만들어.
이거 안에 있는 거
이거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하면이 먹지 마, 하면이 먹지 마.
위에 올라와야 돼, 한 명. 한 명 위에 올라와서 발전기 꽂아야 돼.
아,
이거 문 열어주세요. 이거 구일사 문 열어주세요. 구일사 문 열어주세요. 구일사 문 열어주세요. 구일사 문 열어주세요. 친구님 전력되면 천천히 하세요.
근데 디클 한 세 명 정도 남았어요.
저도 만들어요. 다 만들어요.
이거 먼저 먹어, 먼저 만들어, 먼저 만들어, 먼저 만들어.
이거 저 구형문 갈게요, 이거 저.
죽이지 마.
그냥 비벼. 못 나가게 비벼.
근데 이제 좀비 나와요.
오케이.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자, 디클 다섯 명, 가드 여섯 명.
여기에 누가 구일사 강화하고 하래요.
아, 먼저 먼저 간 디클들만 살았네.
아, 아, 망했어. 아,
안에 가요. 저 구일사 지키고 있을게요.
어, 이거-
어서 와요, 어서 와요.
이제 빤스런에서 빤스런 다.
이번에 가구님 어?
다쳤어.
자신공사 엄청 잘하셨네.
근데 아까 빤스런 많이
아들내미 좀 많아서 기분 좋음.
아빠 빤스런 해 맞아. 빤스런 빤스런.
이거 아까 죄수
엄마 빨리 와.
칠구방 쪽 가면은 발전기 두 개 있거든요.
아니야?
아니.
아예 선생님 있으면 총 맞아 죽을걸요?
아빠 아니야?
애들 이거 세고
엄마야 엄마.
아빠 아빠 빨리 와.
발소리 안 내는 게
마이클 에이치아이디 에이치아이디 하나 에이치아이디 하나.
왼쪽 왼쪽 죄수 왼쪽 죄수.
어, 엄마 엄마
네이버 방 가서 터지다. 나이스.
저기 아들 아들 아들.
레일건 방에 발전기 하나 꺼줘요.
근데 진짜로요?
만들었습니다.
이거 텐션 이거 근데
님 뭐 하세요 여기서?
애들 올라가 탈출했어요 애들.
아 지키라고요?
몇 명.
아, 알았어 여기 지키고.
안녕.
아니요, 두 명씩은 필요 없는데.
이거 좀비 한 분만 그 할배방에 와드 박아줄 수 있어요?
이거 와드
탱탱볼 싸움 탱탱볼 봐 탱탱볼.
할배방 아니고 구일사 와드 두 명 있거든요.
어 맞았어 탱탱볼.
구일사 있어요?
천육백.
구일사 와드 두 명이야, 와드, 와드.
개 아파 천오백.
아니 자, 아니 자꾸 거기로 왜 가요?
아빠, 빨리 빼.
아니 저 쫓아와요.
아빠 빼. 아빠 빼. 왜 왜 그랬? 왜 아빠 왜 아빠
탱탱볼 탱탱볼에 좀 대, 대이셨나?
아 막내 야, 막내 막내들 다 할배방으로.
아 카오스 두 명 탈출했다.
문 닫으면서 와요? 문 닫으면서?
이거 아까 그 구육방 카드 들고 왔는데 카오스 탈출 괜찮아요 뭐. 다 잡으면 되지 뭐.
이거 지금 몇 몇 명 남았어요? 그러니까?
디클 둘, 가드 넷.
이거 칠구님 저 그거 잠시만 확인해 줄 수 있어요 이거?
가드네?
게이트 B 어느 쪽이에요 체포에서?
안돼 안돼.
게이트 B 체포에서 멀어요. 제일 멀어요.
멀어요?
아 아.
어디쯤이에요 대충?
구일사의 가드 죄수 하나, 가드 둘, 구일사 구일사 가드 셋, 구일사 가드 셋, 구일사 가드 셋 죄수 하나, 구일사 가드 셋 죄수 하나, 구일사 가드 셋 죄수 하나.
어,
우린 할배방을 지키고 있어야 돼. 근데 죽은 것 같은데? 우리 아들내미 하나?
아 아들 갔어?
내 아들 하나 더 어디 갔어?
이거 이거 칠군님 나 이거 저희원분 좀 도와줄래요? 가드?
아 이거 지금 카오스 왔어요 혹시?
카오스 두 명.
나 아니구나.
아까 탈출 마- 얘기했잖아요. 카오스 두 명 나왔다고.
아니 그거 말고 아니 엔티에프 말고 카오스
안 왔어요. 아직 안 왔어요. 안 왔어. 안 왔어.
이렇게 느끼고 지금 원래 지금 좀 오는데?
말하지 말라고.
저 할배방 갇혔어요.
할배방을 지키라니까 할배방에 갇히고 있네.
저 이거 엘베비 그 게이트 B 그것 좀 할게요. 엘베에서 잡는 것 좀. 그거 텔 타고 바로 뛰어갈게요.
구일사 와주실 네, 오케이 오케이.
분.
열었어요. 아, 제, 제가 한 거, 제가 한 거예요.
할배방 좀 열어주시고 아 좀비 하나 쓸쓸히 놀고 있어요. 네, 내 가드, 내 가드, 내 가드 까.
가드 없고 디클 두.
이거 지원 너무 네? 지원 네 명 정도 온 거 같은데 이거?
어 왔는데.
엔티에프.
반, 엔티에프 열 명 왔어요.
가드 네 명. 이거 가드 세 명 다 잘랐어요?
아 이거 다 A 게이트로 갔나 보다. 카오스 있어가지고.
자 도망쳐.
이게
아들
카오스 들어왔어요. 카오스 진입 왔어요.
죽여 죽여 죽여.
뭐야, 여기 왜 왔어요? 왜 왔어?
여기 카오스 위에 있어요.
카오스 카오스 위에 있어.
아, 뚫었어요 벌써?
네, 뚫렸어요 그냥.
어...
너무 아프더라고요.
야, 한번 보고 올게요.
이거 서버실에 엔티에프인데 이거.
아빠 올라가자.
아.
가- 위에 카오스 하나, 딱 하나, 딱 하나. 위에 카오스 딱 하나.
둘이었는데? 왜
저 둘한테 쳐맞았어요.
아, 문 좀 열어줘.
이거 뒤, 이거 뒤쪽 왜 그거 문 다 깨졌냐?
근데도 탱탱볼.
한명 컷?
사고방 위에 사고방, 사고방 내려왔다, 사고방 내려왔다.
아들내미 만들게요.
아, 네, 만들어요.
예.
할배방에 엠티에프 하나, 할배방에 엠티에프 하나.
형제님 어서 오시고.
아니 그 할 아니 에스, 아니 카오스는 잡 카오스는 무시해요. 무시하고 엔티에프랑 디크를 먼저 죽입시다.
사고방 밑에 있어.
무시하라면서 나부터 죽였는데.
아니
이거 아들 만들어 가자, 하고님.
아,
카오스를 잡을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따라와, 따라와.
오, 엠티에프가 왜 이렇게 세? 엠티에프 왜 이렇게 세? 탄산, 탄산, 탄산.
씨발.
저 피 천삼백 남음.
아니 근데 이거 문이 너무 체포 근처 다 까졌어 이거.
천천히 와요. 아, 좋아요 이거. 얼마나?
문이 이렇게 다 까져가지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일 번?
우리 아들렘 한 명 어디 갔어?
저 여기 할배방 아래.
여기 여기 지키고 계시지.
할배방 아래. 할배방 아래 조용히 있어 지금 나 살려줘.
어, 할배방 근처 총소리.
어, 우리 올라갈게, 우리 올라갈게. 조금만 버텨.
올라오면 문 잠긴 데 있거든요?
문이 없어.
탄삼 탄삼으로 가봐요. 사고방에서 우회전하면 탄삼이거든요? 문 잠긴 데 보이죠? 안에 하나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
어, 사운드, 총 사운드, 총 사운드.
아니 탄삼으로 와봐요. 탄약고 있는데.
여기 안에. 아, 있네, 있네. 안녕하세요. 여기 만들어주세요. 계속.
디클 하나, 엔티에프 여섯.
어?
어, 왜 이렇게 안 먹어?
나간 거 아니야? 나, 나갔네.
아.
아 근데 진짜 탱탱볼로 문 이쁘게 깨졌다 너무. 할배방 쪽에서 체포까지 다 깨졌어.
친구님. 친구님.
예.
저 여기 전력 안 되죠?
엠티에프 싸운다. 왼쪽에 내가 갈게요 이거.
어, 감사합니다. 오, 올레 올레 올레.
아,
서버실 엠티에프, 서버실 엠티에프.
홀리.
엠티에프, 엠티에프 두 명, 엠티에프 세 번, 세 번, 세 번, 두 명. 나 이거 그냥 밀게 이거 입으로.
계속 가봐요. 계속 가요. 계속 가봐요.
나이스.
이거 엔티에프 한 명 더 잡았어 이거 핵방 있던 거.
어디 갔지?
하나 먹었어요. 나가려던 거.
나이스.
디클 하나, 엠티에프 셋.
시체 없는데?
할배방에 발걸음 소리.
시체 없어? 나갔어 또? 뭐지?
시체가 투명인데?
뭐야.
아 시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날아갔네 여기까지. <laughs> 늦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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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다.
에이.
에이.
야, 어, 어떻게 해놨노?
지근님 열려줬어.
어, 티어 많이 오르셨나 보네.
이거-
그분 삼십 초 삼십 초 뒤에 좋은 타이밍.
굴수 없고 카오스 없어요. 카오스.
카오스 없어요?
아, 나이스.
디클 있지 않아요? 디클?
디클 하나 있어요 지금. 찾아야 돼.
댓글
여기 앞에 엠티에프 M, 핵방 앞에 엠티에프.
엔티에프는 찾지 말고 지금 디클부터 찾아야 할 것 같은데?
어,
우리는 계속 지키자. 삼 분 카레를 막기 위해.
만들어줘요.
디클 하나, 디클 하나, 엔티, 엔티에프 하나.
우리 할배 지킴이.
여기 사고니 우리는 핵방 올라가자. 우리 핵방 핵방 올라가자. 사고니 핵방 올라가요 사고님은.
핵방이요? 핵방 어디죠?
예.
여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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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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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요.
아, 아.
빨리 올라가요. 이거 좀비님은
이거 디클 저 위험문에 있나?
에베비 뭐- 네 올라 네 내려가 있어요.
어, 올라가 있을게요.
굴수 하나 아니고.
위치 마, 아, 말해주실래요?
사고 댕댕 할배 칠구 엔티에프 분들 숨어 계시면 살려드릴게요. 에스씨피 잡으러 먼저 갑니다.
총소리는
이거 에베 에베비아 에베비아 많아요 카오스.
온다요.
안 갔어요?
총소리가 난다요.
엔티에프가 온다요.
앞에서 살려줄래요?
아, 총소리 난다요. 에이케이 사운드 난다요.
어, 우리 큰 할아버지 왔다, 할아버지.
있어요?
내려가지.
우리, 우리 왕할배.
아이고 할아버지 이샀다.
핵방에 계속 있으면 되나요?
아 핵방 내려가도 돼요. 올라 올라가도
갈게요.
어, 잠깐만, 샷건은 좀 위험한데?
아빠 조심해.
이거 뭐 안 돼, 애들이?
어, 바로 있는 것 같은데?
아빠 조심해 아빠.
디클 하나 찾아야 찾기가 힘들다.
어, 어디로 가야 되지?
디클 엘베 A에 있었네.
엘베 A라고요?
예.
나겠다 이거.
테슬라 넘어와 볼래, 테슬라? 마이크로 에이치아이디 우회전.
안돼, 우리 삼촌.
아파 아파.
엄마.
아니 와야 그냥 와 잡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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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뭐야, 제우스 죽었는데? 제우스 죽었어요.
안돼 나 죽을 것 같아 아빠.
재수 죽었다고요?
응, 잘 가고 수고했어.
할배 살려 할배 살려. 한대
할배 이거
제우스 죽어. 제우스 저 위험했어. 저, 저 위험해.
이거 개거든요. 저 그냥 살아있을게요. 이거 사구님도 대...
아.